지난 16일 새벽 마을 인근 뚝이 무너지면서 주민 200여 명이 급하게 이곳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이틀이 지난 현재 140여 명이 이곳에서 대피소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집에서 잠을 자다 가족과 함께 급하게 대피한 주민은 몸만 간신히 피할 수 있었다며 당시에 긴박했던 상황을 설명합니다.
아, 우리라도 애기라도 살리자 하면서 나오려고 게 경찰들이 중간중간 짚은 데에 서 있으면서 지금 빨리 나가야 나갑니다. 얼른 나가시라고 그러더라고요. 노인 양반들 힘없이 그걸 악을 쓰고 옛날 거 못 버리고 농사한 거 물 담은 이 상황이 너무 안타깝고, 예. 그리고 그 생각하면 자꾸 눈물 나오죠.
이번 장마가 휩쓸고 간 건 집만이 아닙니다. 13일부터 6일간 청남면에 내린 비는 약 590mm. 갑작스럽게 많은 비가 내리면서 논과 비닐하우스가 모조리 물에 잠겼습니다. 주민들은 비가 멈춘 후 복구가 마무리돼도 앞으로 살아갈 일이 막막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흙탕물에 잠긴 농작물은 감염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 상품성이 없어지고 침수된 농기계와 하우스 장비들은 다시 사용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20분 만에 그 하우스 안에 그 작물까지 싹 덮인 거예요. 아, 금액이 뭐 문제가 아니고 엄청나요. 하우스만 해도 그게 얼마인데 그게 거기에 그 뭐 벼는 지금 기름 유출 때문에 농사 짓고 싶지가 않아요. 이 정도면 농사 포기할 정도예요, 진짜.
이재민들은 대부분 나이가 많은 노인들로 대피 중에 생긴 상처와 약해진 면역력 등으로 인해 감염에 취약한 상황입니다. 대피소에서 이재민들의 건강을 돌보는 의료 관계자는 현재 11명 정도가 순환 근무를 하고 있지만 의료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비가 멈춘 이후에도 이재민들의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며 의료 인력이 복구 지원 등 다른 업무로 분산되지 않게 도와달라고 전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소한 그냥 의료 인력만큼은 다른 쪽으로 분산이 되지 않고 좀 이 부분에 좀 대처를 했으면 좋겠어요.
청양군은 인력 1,400여 명과 장비 약 220대를 동원해 신속히 복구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